옛날 어느 마을에 넘어지면 삼 년밖에 못 산다는 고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 고개를 지날 때마다 항상 조심스럽게 다녔습니다. 어느 날 이 마을의 김생원이 이 고개에서 넘어지고 말았습니다. 아이고, 이를 어째, 나는 이제 삼 년밖에 못 살겠구나. 김생원은 어린애처럼 엉엉 울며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여보, 내가 삼 년 고개에서 넘어졌으니 이제 나는 삼 년밖에 못 살겠구려. 이를 어쩌면 좋아요. 후후후. 김생원의 집안 식구들은 모두 울음을 터뜨리며 슬퍼했어요. 얼마 후 김생원은 병이 들어 아예 자리를 깔고 눕게 되었습니다. 이웃 마을까지 가서 용하다는 의원을 모셔왔지만 김생원의 병은 점점 깊어만 갔습니다. 저러다 삼 년도 못 살고 돌아가시겠구나. 동네 사람들은 모두 김생원의 병을 안타까워했어요. 그런데 우연히 동네를 지나던 나그네가 이 말을 듣더니 큰 소리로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아하하하하하, 정말 우습다. 이렇게 우스운 일은 난생 처음이야. 남의 불행한 일을 듣고 웃음을 터뜨리다니 당신 아주 고약한 사람이구려. 그러나 나그네는 아랑곳하지 않고 계속 웃다가 한참 만에야 겨우 웃음을 멈추었습니다. 여보시오 김생원님, 제가 김생원님의 병을 낫게 해드릴까요? 그러자 김생원은 간신히 자리에서 일어나 나그네의 말에 귀를 기울였어요. 아주 쉬운 일이에요. 삼 년 고개에 가서 한 번 더 넘어지시면 돼요. 예끼 나쁜 사람, 지금 날 놀리는 거요. 제 말을 잘 들어보세요. 한 번 넘어지면 삼 년이니까 두 번이면 육 년, 세 번이면 구 년, 네 번이면 십이 년을 살 수 있지 않겠어요? 이 말을 들은 김생원은 번개같이 삼 년 고개로 뛰어가 대굴대굴 굴렀습니다. 신령님, 제발 오래 살게 해주세요. 걱정하지 마라. 너는 백 살까지 살 게다. 나무 뒤에 숨어서 이 모습을 지켜보던 나그네가 신령님 흉내를 냈던 것이지요. 그 후로 김생원은 오래오래 건강하게 살았답니다.